에코넥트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진행을 맡은 지민 DJ 짐디입니다.
앞선 영상 1부에 이어 이번 2부에서는 이유씨엔씨 기업의 대표님과 환경산업연구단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이유씨엔씨입니다.
네, 그러면 소개는 생략하고 1부에 이어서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환경산업연구단지에 입주해 계신다고 알고 있는데요. 입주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사실 환경 쪽 하려면 무조건 여기 입주를 해야 좋아요. 환경산업연구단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특히 환경부에서 직접 관리가 된다는 점이요. 관련된 직업들은 모두 이쪽에서 상당한 도움과 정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환경 분야 쪽으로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저희 회사 제품도 친환경적인 면이 필수적이니까 입주하게 되었어요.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들으니 실감이 나네요. 가장 만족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지원이나 혜택은 무엇이세요?
크게 말하면 분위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정보겠죠. 정보를 가장 빨리 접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세세하게 들어가면 지식재산권 비용, 시험인증 비용도 지원해주고 특히나 컨설팅 같은 부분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죠. 쉽게 말해서 특허, 논문, 회계 법률 이런 쪽에 컨설팅이 잘 되어 있어요. 다 무료로 이런 제도를 이용하니까 우리는 항상 좋죠.
정말 환경을 위한 기업은 환경산업연구단지가 필수네요. 저희가 알아봤을 땐 연구단지가 되게 크더라고요. 원래는 저희가 방문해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여러 장소도 탐방하려고 했었는데 그걸 못하게 되어서 너무 아쉬워요. 대표님이 보시기에 연구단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소나 여기는 정말 잘 해놓았다라는 곳이 있을까요?
제가 볼 땐 모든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외곽적 측면에선 조경도 잘 돼 있고 연구단지니까 당연히 연구 환경이 참 잘 되어 있죠.
어느새 이렇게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요. 앞으로 이루고 싶은 최종적인 꿈과 그걸 위해 현재 어떤 방향으로 가고 계신지 궁금해요.
저는 환경기업으로서 유니콘이 되는 것이 꿈이에요. 제가 나이가 젊은 나이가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이 생각할 때 벤처기업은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걸로 인식이 되어 있더라고요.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의 장점은 가진 경험이 많다는 거잖아요. 경험을 최대한 살려서 이 기업을 10년 안에 환경 쪽의 유니콘 기업으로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으로 환경을 위한 사업이 커지려면 소비자의 인식 또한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저희 구독자를 비롯한 국민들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지 간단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는 환경과 관련하여 국민들의 관심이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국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주변을 둘러보게 되면서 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정부도 그 분위기를 이끌어 가고 있죠. 앞으로 어떠한 제조를 하든 환경적인 비용을 고려해야 돼요. 우리나라 탄소 배출이 7위인데 이것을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겠죠? 친환경적인 삶을 추구하며 환경 쪽으로도 선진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환경을 지키기 위해 쓰레기 분리수거부터 시작합시다.
네, ESNC 회사가 꼭 환경 쪽의 유니콘 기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ESNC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에코넥트 라디오의 환경산업연구단지에 입주해 있는 이유씨엔씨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상 에코넥트 라디오의 지민 DJ 짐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